밸런스 게임!
전 여친과 친구로 지내기 가능 불가능?
네? 불가능.
저 불가능이요.
저 가능이요.
와, 미친 거 아니야? 빠따 하나씩 갖고 오세요.
일단 이렇게 그 천사 링 아니야 이거? 잠깐만. <laughs> 머리 올리면은 잠깐만.
<laughs> 아니 야, 전 여친이야.
전제가 있어요 저는.
어디 한번 짓거려봐.
다 내려놓고 있어 일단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서로의 모든 걸 알고 있는 사이야. 근데 친구로 지내기가 가능하다고?
가능한데?
왜?
솔직히 말해서 나는 상대방이 그래도 돼. 그래서 나도 괜찮아.
일회성 연락 말고 그냥 서로 막 안부라던가 일상적인 대화가 가능해?
상관없을 것 같은데?
안 되지!
<laughs>
<laughs> 안 돼! 안 되지!
왜 안 돼?
전 여친이야. 야.
좋게 헤어졌대.
좋게 헤어져.
야, 이
야, 너 왜 안 돼?
한때 나랑 제일 가까웠던 사람이었던 거잖아. 근데 이미 멀어졌잖아.
진짜.
그건 그때의 기억으로 보내주고 서로 이제 배려하는 거지. 친구는 될 수 없다.
근데 이 일리가 좀 있긴 하네.
아, 이렇게 논리적으로 설득을 해야 되는군. 내가 너무 감정적이었다.
더 아이스틱이야.
<laughs>
근데 내가 이걸 얘기 안 했네. 내가 먼저 연락을 안 해.
근데 그럼 만약 여자친구 있을 때 연락이 왔으면 안 받아줄 거야?
그거 안 받지.
아, 다행이다.
그거는 안 받지.
우리 계속 친구할 수 있겠다.
그러니까 그건 안 받죠.
<laughs>
여자친구랑 손잡고 길 가다가 우리 부모님 마주치기 대 여자친구 부모님 마주치기.
자리가 좁아졌어요 갑자기. <laughs>
내 부모님을 먼저 만나겠다는 건 굉장히 이기적인 심보야.
아니 지나가다 우연히 마주친데 뭐 상견례 하냐?
그게 될 수도 있지. 이기적인 심보야.
왜 이기적이야?
상대의 부모님을 먼저 마주쳐서 인사를 딱 드리는 게 순서야.
누가 정했어?
누가 정했어 진짜?
우리 엄마가.
그래?
아, 근데 우리 엄마 아빠는 내 여자친구 마주치면 좋아하시지 않을까?
그치, 그래서.
아 그래서 너는 여자친구를 먼저 기쁘게 하겠다?
그치, 그치.
근데 상대 여자친구분의 부모님이 나를 싫어하실 수도 있잖아.
좋게 만들어야지.
어떡해?
인사드리고.
내가 만약에 여자친구 부모님이야. 야! 얘 누구니?
<laughs> 잠깐만요. 아니 야, 아니 잠깐만요.
아, 내가
너 그런 목소리 어떻게 나오는 거야? <laughs> 잠깐만.
이런 거 아니.
어머! 이 아이는 누구니? 하면 어떡할 거야?
키우는 애완용 돼지입니다 이러면 되지.
아.
<laughs>
<laughs>